야옹이들 중 가끔 먹이에 대한 집착이 남다른 녀석들이 존재하곤 하는데요. 기껏 사냥한 치킨 한 조각이 손에서 떨어지자 세상이 떠나가듯 통곡하기도 하고, 한번 물으면 손톱 딱 세우고 있는 힘껏 기름진 치킨을 지켜내기도 하고요. 집사가 숨어봤자 이미 냄새 맡은 양이에겐 소용이 없고 뒷덜미가 잡혔는데도 하찮은 손으로 야물딱지게 잡고 먹기도 하고요. 얼마나 집착이 심한 건지 거의 뭐 두더지급으로 밥그릇을 파고 들기도 하며 큼지막한 소시지를 줬는데도 뺏기기 싫어서 단호한 표정으로 딱 잡고 있기도 하고요. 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얼굴 쳐박고 호들갑이란 호들갑은 다 떨기도 하며 숨 쉬기도 힘들 정도로 파묻혀서 먹다가 가끔씩 숨 쉬러 올라오기도 하고요. 일단 성공한 사냥감을 입에 물고 있으면 갑자기 와칸다 포에버 빙의해버려서 치킨을 지키려고 안간힘을 다하기도 하며 하다하다 이젠 혀까지 깨물어 먹어버리는 양양이. 녀석들 먹이에 대한 집착은 정말 당해낼 상대가 없어 보이는군요.